탄착군이 전체적으로 아래쪽 안쪽에 맞는, 이쪽 안쪽에 맞는 터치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백스핀 양이 좀 많아지고 또 휘어지는 각도가 많아진다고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고쳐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으로 갈 때 몇 가지 포인트들을 드릴게요.
네.
자, 옆에서 보시면 어드레스 했을 때 이 뒷면이 이렇게 손가락을 보세요.
네.
떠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헤드가 약간 세워진 느낌 그리고 닫힌 느낌으로 어드레스가 나와요.
네.
그런데 원래의 위치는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손가락이 들어가지 않아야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열려 보이는데 이게 맞는 거예요?
약간 열린 느낌이죠.
네.
그래서 먼저 왼팔과 클럽에 일직선으로 발을 모으고 잡아보시겠어요?
네. 네.
네, 클럽을 먼저 이렇게. 네, 맞아요.
그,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직선으로 잡으시고, 네, 뒷면이 닿은 상태로 뜨지 않게.
네. 네.
그렇죠. 여기에 오른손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오른발만 이동. 네, 왼발도 조금 더 이동해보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나, 그리고 난생 처음 잡아보는 거라서.
일직선으로 나오죠? 아, <laughs> 네, 일직선으로 이렇게 페이스가 약간 보이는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셔야 하는데 어, 우측으로 가면 안 돼.
네. 음,
그래서 헤드를 좀 닫거나 이렇게 세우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왼팔의 클럽이 일직선으로 먼저 기준점을 잡으시고 거기에 오른손을 잡고 스탠스를 넓혀주세요.
아, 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헤드를 일직선으로 둔 상태에서 뒷면이 닿게끔 헤드면도 약간 보일 수 있어요.
놓고, 네.
거기에 왼발,
잡고, 오른발, 왼,
네, 오른발, 그렇죠. 그랬더니 어, 좀 불편함이 많이 없어졌죠?
네.
네, 여기서 백스윙을 시작하실 때 일직선으로 이렇게 가셔야 해요.
네.
그런데 김재하 골퍼가 요런 느낌으로 백스윙 가지더라고요.
음, 네.
손이 약간 들리면서 돌리는 동작.
네.
그래서 헤드가 열리면서 맞으면 우측, 여기에 돌리면서 왼쪽으로 훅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그래서 헤드를 좀 더 일직선으로 뽑는다고 생각하시고 보내볼게요.
네.
네, 여기서 흰 선, 파란 선이 있잖아요.
네.
흰 선에 최대한 일직선으로 타고 간다고 생각하시고 몸통이 회전하는 것에 발끝 라인까지 오시면 돼요.
아,
이때는 클럽이 지면과 평행 그리고 목표 방향과 평행인 위치까지 일직선 와야 하거든요.
네.
근데 좀 전에 스윙 영상을 봤을 때 안쪽으로 이렇게 들리면서 돌아가는 동작 때문에 어, 좌우로 흔들리는 볼이 많겠는데?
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일직선으로 헤드 일직선 라인 이렇게 보내주면서 파란 라인까지 수평하게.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좀 더 빠르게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흰 라인 지나서 파란 라인. 와, 이렇게 했더니 일단 패스는 되게 정확하게 지나가거든요.
아, 네.
헤드가 약간 열린 상태로 공이 맞았어요.
네. 네.
네, 어퍼 블로우가 어떤 거죠?
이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서 맞는.
어, 맞아요.
네.
내 몸 중앙에서 최하점을 지나 왼쪽 위에 떠 있는 공을 올라가면서 맞는 형태를 어퍼 블로우라고 하는데 이 어퍼 블로우를 어, 조금 더 극대화시키게끔
네. 네.
티를 한번 올려볼게요. 어, 굉장히 높죠?
네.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보세요.
네.
원래 왼발 뒤꿈치 안쪽에 공을 두시잖아요.
네.
왼발 새끼발가락 쪽에 공을 둬보세요. 왼발 새끼발가락 쪽에. 네네네.
네.
몸 바깥쪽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어드레스를 오른발만 이동해서 잡아볼게요.
네.
네. 그리고 오른발을 약간 닫아주시고, 네, 일직선으로.
네.
네, 그리고 어드레스를 여기 이 최하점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절대 몸통이 튀어나가지 않게 어퍼 블로우를 충분히 올라가는 길에 맞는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쳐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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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맞을 것 같은데 괜찮나요?
아, 안 맞을 것 같죠?
네.
그런데 어, 올라가는 길에 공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한번 더 드리면 이 위치에서 원래 맞았어야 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더 올라가는 길에 더 높은 곳에 있는 거라 같은 길이에요.
아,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맞추려고 이런 동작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네.
네. 자, 걱정 마시고. 네, 아, 몸을 약간 들어 올렸어요.
<laughs>
<laughs>
왼발 바깥에 두고
네, 왼발 바깥에 두고,
오른발만.
네, 몸 중앙에 헤드를 두시겠어요?
네.
최하점에. 그렇죠. 거기서 백스윙으로 가셨다가 최대한 올려치는 느낌으로 공을 쳐보세요. 오케이. <laughs> 어, 백스핀 양이 조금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천팔백 정도 나오거든요.
네.
음, 자, 처음 시작하실 때 헤드 뒷면에 닿아주게끔 헤드 페이스가 약간 보이게끔 열어준다는 느낌.
아. 네.
그렇죠. 그리고 파란 라인을 일직선으로 쭉 맞춰주세요.
네.
그리고 올려치면서 오케이.
거리가 점점 늘고 있어요. 이백오십, 이백육십 미터.
어?
와.
처음 보는 숫자입니다.
<laughs> 좀 어떠세요? 왼쪽 위에 떠 있는 공이 굉장히 불안하긴 하지만 네, 되게 잘 뜨고 또 중앙에 맞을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네, 안 맞을 것 같은데. 네.
좀 전에는 몸 중앙에 가깝게 이렇게 왼발 안쪽보다 좀 더 안쪽에 있더라고요.
네.
그랬을 때 올려칠 수 있는 공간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밑쪽에 터치가 많이 났어요.
네.
그래서 백스핀 양이 좀 많아졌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백스핀 양도 많이 줄어들었고 또 올려치는 형태도 어, 지금은 어택 앵글이 구 점 일 도가 나왔어요.
네.
그렇지만 어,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네.
몇 개 더 쳐볼게요.
네.
자, 헤드 뒷면 닿게 일직선으로 쭉 올려치게끔. 그렇죠. <gasps> 와, 레슨을 하면 바로 몸으로 <laughs> 나오는데요.
<laughs>
이백육십 미터. 와.
아, 감사합니다.
<laughs> 거리 바로 얻으셨는데요?
네, 그러게요.
아, 조금 더.
감사합니다. 근데 조금만 더 올릴 수 있나요?
<laughs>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손목은 낮추고 상체는 더 세워줘서.
네.
네, 좋습니다. 올려치게. 아우. 와. 거리가, 아, 와.
감사합니다. <laughs>
꿈을 이루셨네요.
네. 아, 오늘 두 발 벗고 자겠네.
<laughs> 혹시 이백칠십오 미터 쳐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저 이백오십 도 못 쳤습니다.
와, 정말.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좋은 결과 <laughs> 꺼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하나 더 쳐볼까요?
네.
이제 몸에 완전히 익혀서 가셔야 되니까 또 내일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손을 낮춰서.
네.
네, 좋습니다. 공이 올라가면서 맞게끔. 샷. 와, 백스핀 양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천육백 정도의 백스핀 양이 나왔고, 그리고 아래쪽에 터치가 많이 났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중앙 위쪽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죠.
네.
그래서 거리가 좀 쉽게 멀리 가게 됐어요.
네.
올려치는 형태 좀 불안했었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냥 프로님이 볼을 맞는다고 하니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믿고 했는데 오히려 더 잘 맞는 느낌이 나가지고 네.
네. 음. 믿고 그냥 치셨나요? 네. 어, 네. 헉, 땀이 흥건해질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해주셨네요. <laughs> 혹시 오늘 레슨 만족하시나요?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너무 어렵지 않게 말씀해 주셔서 저 정말 칠 때 이 낮추는 거랑 요거 스틱 맞춰서만 가는 거 두, 두 가지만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다 좋아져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laughs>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게 그냥 드리면 바로 흡수하고 또 드리면 바로 흡수하고 해서 저도 굉장히 신났는데, 자, 오늘 이렇게 했던 연습 방법 세 가지 또 연습장에서 연습하셔서 본인 스윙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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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